안녕하세요. 오늘은 KOSPI지수가 높은 요즘 내 연금 펀드를 한번 점검해 보시고요. 리밸런싱, 즉 교체 매매를 해보시면 어떨까라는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 적기라고 그래서 제가 체인지를 좀 써놨고요. 이런 영상을 제가 작년에 좀 찍었는데 찾아보니까 5월 말이었어요. 당시에 표가 이제 이런 거였습니다. 직전 5년간 연환산을 해봐도 1%도 안 되더라. 대표적으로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팔린 퇴직연금 펀드 상위 3개, KB의 퇴직연금 배당 40, 한국밸류 10년 투자 퇴직연금 증권 채권 혼합, 신영 퇴직연금 배당 40 채혼, 이렇게 3개가 무려 이 3개만 합쳐도 2조 원이 넘는 엄청난 많은 돈이 이제 퇴직연금으로 팔린 거죠. 이 상품이 당시에 성과가 어땠냐면, 거의 5% 제일 잘하는 게 신영 거였는데 이것도 5년 연환산하면 1%밖에 안 나오잖아요. 나머지는 1%도 안 나오고 굉장히 안 좋은 성과였어요. 근데 이게 지금 얼마나 됐을까를 살펴보면 당연히 아시겠지만 그 뒤로 KOSPI 지수가 많이 올랐죠. 얘는 국내 주식에 주로 투자하는 거니까. 보시는 바와 같이 신영 퇴직연금 배당 40이 20한 3% 정도. 그러니까 5년 단순 연평균 하더라도 4%가 넘게 나왔죠. 그다음에 한국밸류 10년도 14% 가까이, 퇴직연금 KB 퇴직연금 배당 40도 한 16% 정도. 그러니까 5년 평균 하더라도 한 3% 이상씩은 다 나와준 것 같아요. 그래서 KOSPI 지수 상승에 큰 수혜를 보았다. 정말 다행스럽고, 그다음에 5년 동안 기다리신 분이라면요, 2021년이니까 이제 한 6년 기다리신 거죠. 정말 축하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 저는 이제 이런 시점을 맞았을 때 KOSPI 지수가 더 갈 수도 있다라고 저도 생각을 하지만, 이제 너무 한국 주식형만 바라보고 있으면 국내 주식은 항상 외국인들의 놀이터라는 둥, 변동성이 심하다는 둥, 그렇잖아요. 항상 외풍에 많이 흔들립니다. 그래서 이럴 때 저는 빨리 그냥 자산 배분된 거 갈아타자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. 국민연금도 그래서 보십시오. 국내 주식하고 국내 채권에다가 하면 몰빵하지 않죠. 두 개 합쳐도 50% 정도 비중 정도밖에 안 돼요. 그렇죠? 그러니까 이런 점을 꼭 기억하셔서 지금 당장 자산 배분 펀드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. 국내 KOSPI 언제 또 하락할지 몰라요, 사실. 그러니까 EMP, ETF로 분산 투자하고 있는 ETF managed fund나 TDF나 TIF 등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. 저는 좀 이럴 때 수익 날 때 기회 줄 때 갈아타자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, 비교를 해보면 이렇습니다. 이제 저희 구독자님 중에 질문 주셨던 쿼터백도 잘하는데요. 그래서 제가 카카오의 미래에셋 합리적인 그것도 EMP라고 할 수 있어요. 근데 합리적인 펀드는 지금 연금으로는 안 팔고 카카오 단독이거든요. 그래서 가입할 방법이 없어요. 그래서 빼고 쿼터백 잘한다고 그래서 쿼터백하고, 그다음 나머지는 제가 TDF끼리 비교를 해봤어요. 그랬더니 TDF의 제일 성과 좋은 게 한화 라이프 플러스 TDF 2030이었어요. 그러니까 여기 숫자가 2030인데 이게 숫자가 커질수록 2035, 40, 45, 50 커질수록 수익률이 훨씬 높아집니다.
변동성도 좀 커지겠지만, 왜냐하면 주식 비중, 이런 위험자산 비중이 높아져서 그래요. 근데 제가 2030이라고 한 거는 이 쿼터백이 주식 혼합형이기 때문에 쿼터백과의 형평성을 맞춰주기 위해서 너무 주식에 가까운 애들 말고요. 좀 쿼터백하고 주식 비중이 좀 비슷할 것 같은 애들, 그러니까 주식이 한 60에서 70%대 왔다 갔다 하는 애들끼리 찾아봤어요. 그래서 2030 정도가 좀 그나마 유사하다라고 좀 판단이 돼서 제가 가져온 거니까 좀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겠고요. 한화의 라이프 플러스 TDF 2030이고, 그 다음이 업계에서 가장 많이 팔린 미래에셋 전략배분 TDF 2030, 그리고 한국투자의 TDF 알아서 2030의 순으로 좋은 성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예, 그러니까 이제 쿼터백도 잘 하시는데요. 쿼터백만큼 나머지 TDF도 잘하니까 여러분이 은행에 계셔도 굳이 증권사에 가서 ETF 안 하셔도 TDF 하시는 거면은 여기 있는 세 가지 중에 하나 권유 받으신다 그러면은 전혀 무리가 없다. 못지않게 좋은 성과를 내고 있다라고 안심하시고, 제일 위험한 건 뭐냐면 내가 언제든 막 꼭지 잡을까봐 특정 섹터, 너무 주식이나 특정 자산에 몰빵하는 게 더 위험한 거죠. 쏠림. 그래서 자산 배분하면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, 그 다음에 이런 TDF나 TIF 꼭 증권사 가지 않고 은행에 계셔도 다 팝니다. 그러니까 그냥 은행에 있는 내 퇴직연금 계좌, 예, 이걸 잘 살펴보셔가지고 이런 TDF로 한번 바꿔보시는 것도 이번 참에 좋은 게 될 거고, 그 다음에 그동안 마음고생 썩히다가 드디어 수익률, 은행 정기예금 금리 이상 수익률로 돌아와준 국내 채권혼합형, 그 채권혼합형 3인방 들고 계신 분이라면은 지금 갈아타시게 되게 좋은 기회가 아닌가라고 말씀을 드려봅니다. 감사합니다.